YouTube 윤담백.
오늘 하루 담백하셨습니까? 오늘은 제가 그동안 머리를 좀 많이 길렀거든요. 밖에 다닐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그래서 한 지금 육, 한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길렀는데 머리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아, 머리를 한번 잘라야겠다 싶어서 머리를 자르러 왔고, 예전에 제가 그 했던 코피어싱 그걸 한번 좀 다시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좀 그 시내로 나왔습니다. 예, 가실까요? 뭐 별거 없고요. 그냥 오늘 저의 그 그루밍 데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근데 머리 진짜 많이 자랐죠? 여기는 여기저기 음악이 너무 많이 나와서 뭘 찍, 찍을 수가 없다. 오늘 내가 신은 신발 조던 쓰리 아울렛에서 샀어요. 아울렛. 오, 육 년 전? 에도 뚫었다가 한 일 년 전에 막았었는데 지금 또 다시 하는 거예요. 막혔을지 안 막혔을지 궁금하네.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여기 웨스턴돔에 되게 그 사람들이 옛날에 많았는데 진짜 쥐뿔도 없네. 진짜 사람들이 되게 조용하네. 참 코로나 때문에 참. 자, 코가 뚫려 있더라고 아직도. 그래서 왕따시만 알로 다시 했습니다. 아, 이거 나이 서른다섯에 주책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요즘 되게 가깝게 지내는 분이 있는데 그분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뭐, 당신 그런 사람이었냐? 어? 편견에 가, 사로잡힌 사람이었냐? 네가 하고 싶으면 해라. 근데 솔직히 난 하고 싶지 않았어. 그냥 주변에서 다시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한 거야. 그럼 이건 과연 뭘까요? 내가 하고 싶었던 걸까요? 모르겠습니다. 아, 머리 너무 많이 자랐는데 좀 아깝다. 드디어 머리를 다 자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분 너무 친절해요. 친절해서 제가 꼭 이분한테 일산 사시는 분들 많이 가서 자르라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분이에요. 아름씨라고, 저기 내가 여기 맨날 무슨 이름이 뭐, 뭐 무슨 리처드 최님 뭐, 뭐, 뭐시기 뭐 헤어 키커님 뭐 하도 많으니까 이 동네 뭐 이름은 잘 모르는데 제가 위치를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아서 이걸 옆에 띄워서 올리도록 할게요. 참 친절하고 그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분이라서 저는 항상 이분한테 갑니다. 그 일산에서 머리를 할 때는. 어쨌든 뭐 그렇고 만족하네요. 네, 오랜만에 깔끔하게 잘 자르니까 뭐 어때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세요? 여러분들 마음에 들어야지 일단. 그쵸? 나는 마음에 들어요. 뭐 별 생각이 사실 없는데 만족하는 편이고, 어, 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막 뭐 코 뚫, 아, 코 뚫는 건 보여드렸나? 뭐 이런 과정 뭐 이런 거를 보여드리기에는 막 그렇게 내가 막 눈치가 막 이렇게 사, 사람 사, 막 지금도 쪽팔려. 걸어다니면서 하기. 이따 차에서 할래요 그냥. 자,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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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긴데 이게? 코코이치바나인가? 코코이치방인가? 코코이치바나 그거를 먹으러 갔습니다. 오랜만이니까 좋네. 오랜만에 먹을 생각하니까. 저는 로스가스에 약 신라면 정도의 매운맛 카레로 했어요. 기대가 많이 되네요. 어떤 맛일까요? 이야, 비주얼 죽이죠. 한입 해볼까? 이야, 캣맘들이 저기 준비해주신 고양이 식사를 까치도 같이 노나 먹네. 너무 보기 좋다.